대법원 이천십육 이십오만 이천사백칠십팔 판결 등 최신 판례를 중심으로 공공시설의 무상귀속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국토계획법 제육십오 조에 따르면 개발사업 시 신설되는 공공시설은 원칙적으로 무상으로 귀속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원칙이 실제 사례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대법원 판례를 통해 구체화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대법원 이천십칠 도 육만 삼천이백사십오 판결은 공공시설 무상귀속의 법적 기준에 대해 중요한 해석을 제공했습니다. 이 판결은 개발사업으로 인해 기존 공공시설의 용도가 폐지되어야만 무상귀속이 가능하다고 명시했죠. 이 판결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가 신설한 공공시설은 관리청의 무상으로 귀속되며 개발행위로 인해 용도가 폐지되는 공공시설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에게 무상으로 양도될 수 있다고 명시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규정은 넓은 면적의 사업구역을 대상으로 하는 단지형 개발사업에 한정적으로 적용되며 해당 개발사업 시행으로 인해 종래의 공공시설이 용도 폐지되는 경우에만 무상으로 귀속되거나 양도될 수 있는 대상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대법원 이천십육 이십오만 이천사백칠십팔 판결도 중요한 법리를 제시하였습니다. 이 판결은 국공유 일반재산의 경우 유상취득 절차를 거쳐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대법원 이천십육 이십오만 이천사백칠십팔 판결은 개발사업 시행자가 공공시설을 설치할 경우 국공유의 일반재산은 유상으로 취득해야 한다는 중요한 법적 원칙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처럼 대법원은 종래의 공공시설이 무상으로 귀속되려면 해당 개발사업으로 인해 공공시설의 용도가 폐지되는 경우에 한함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럼 이만 무상귀속에 관한 대법원 판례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